씨, 여러분 분사가 일 번 나오면 쉼표 다음에 주어를 찾아야 돼요. 그럼 얘가 뭐에 진 거야? 나아진 거죠?
네.
예, 그래서 우리말로는 태어난 하면 되죠. 뭐 선생님이랑 나이 차가 별로 안 나네요. 네, 아무튼 천팔백구십오 년에 어, 태어난, 네?
천팔백 년생이에요?
태어난, 여러분 집, 집중하게 하려고요.
천팔백 년생이에요? 천팔백
여러분 이 단어 좀 특이하네요, 여러분. 어, orphanage가, orphan이 원래 고아란 뜻인데, 그쵸? 이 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어, 당한 거죠. 예, 그래서 어, 팔 세 나이 때 좀 약간 고아가 되어서, 그쵸? 어, raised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 그래서 병렬 구조 맞춰주려고 이렇게 쓴 것 같아요. 예, 피피형으로. 그럼 깔끔하게 정리되니까. 그래서 할머니에 의해서 뭐 해졌다? 양육되었다 이거죠. 그래서 홀로 남겨져서, 예, 고아가 된 할까요? 뭐 고아가 별 뜻이 아니라 그냥 혼자가 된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양육된. 그래서 할머니에 의해서 양육되었다. 피피 병렬. 자, 그리고 그녀의 할머니의 인생과 그리고 어, 뭐 생활과 또 이야기 능력이 어, 할머니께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나 봐요. 예? 예, 그래서 여기는 할머니 인생과 이렇게 병렬 구조네. 이렇게, 어떻게, 뭐 이렇게 병렬? 네, 이렇게 병렬시켜야겠네. 명사 and 명사 병렬. 할머니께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나 봐요. 그래서 할머니의 삶과, 어, 삶과 뭐 이야기 말해주는 어, 능력들이 그녀의 글쓰기에 뭐를 주었다? 영감을 주었다. 그녀는 이제 레이먼드 뭐 이 사람과 결혼을 했고요. 쉼표는 무슨 격? 어, 젊은 수학 교수였고요. 야, 교수랑 결혼했어? 써요. 뭐 주동? 명주동. 네, 그녀가 뭐 한 적이 있었던, 만난 적이 있었던 해서 가로 묶고 수식해줘야 되는데, 여러분 그 만난 게 먼저예요? <laughs> 결혼한 게 먼저예요? 당연히 만난 게 먼저니까 무슨 과거 써야 돼요? 대과거. 예, 시간차가 나면 뭐 쓴다? had 플러스 피피 쓴다 했죠. 예, 예, had 플러스 피피. 자, before에다 붙였고요. 예, before가 있으면 이제 그 이거 전후 뭐 이런 거 나오면요. 얘는 무조건 뭐를 만드냐면 시간차를 만들어요. after, before 나오면. 그래서 이제 그 수년 전에, 결혼하기 수년 전에 어, 미리 만났었던 수학자인 이 사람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 married 좀 중요한데요. with 같은 거 쓰면 안 돼요. 어, 뭐뭐와 결혼했다는 뜻이에요. married 자체가. 어? Would you marry with me야? Would you marry me야? Would you marry me죠. 예? 그래서 여러분 with 같은 거 쓰면 안 돼요. 자, after 그 아들과 딸이 태어난 직후에, 아니, 태어난 후에 어, 그녀의 어떤 일하고 있을 당시 초반에, 경력 초반에, 어, 경력 초반에 하면 좀 말 이상한데, 커, 커리어 초반에가 좀 더 그럴듯하잖아요. <laughs> 뭐라 놨어요?
아, 경력 초반에 그녀는 아이들의 이야기를 쓰기 시작했다 이거죠. 예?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 그래서 어, started to write와 이제 edited가 이제 병렬 구조죠. 이해가요? 그래서 쓰기 시작했고 이제 편집도 했다 이거죠. 편집했다. 쓰기 시작했고 그리고 편집했다 이거죠. Year 명사에다 ly 붙이면 뜻이 어떻게 되더라? 일 년에다 ly 붙이면 형용사 되죠? 그래서 일 년의 무슨 집? 모음집. 오케이? 그래서 자기가 쓴 어, 일 년 모음집으로 이제 만든 거죠. 그녀와 남편은 spend 시간 뭐 써요? 아, 진짜 좋겠다. 수년간 어디에서 살았대요? 프랑스에서 살았대요. 그리고 그녀의 첫 번째 소설 그 무엇이든지 강가에선 일어날 수 있어요 라는 책 제목. 제목일 때는 이렇게 이탤릭체로 뭐 했어요? 기울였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제목일 때는 이렇게 기울였어요, 여러분. 자, 이것이 뭐 되었다? 출간되었다. 천구백삼십사 년에. 오, 이제 익숙한 시대가 왔네. 여러분은 안 익숙하죠? 자, after 그 직후에, 그쵸? 출간된 직후에 그녀는 more than 어, 오십, 아니, 삼십 권의 소설과 논픽션. 어, 여러분 논픽션 뭔지 알죠? 여러분 국어 영역 풀 때 뭐라 그래요? 논픽션을. 비문학, 예, 비문학. 예? 그래서 이제 문학과 어, 비문학, 예, 부, 비문학 그, 어, 책들을 삼십 권 이상 썼다 이거죠. 이해가요? 아이들과 어른들을 위해서. 자, 그녀는 받았다 어, 뉴베리 상을. 예? 어, 이, 이건 뭘까요, 이거? 이건 뭐예요, 여러분? Caddy Woodlawn이 뜻이 뭐야? 책 제목이겠죠. 왜? 뭐 있으니까? 기울여져 써 있으니까. 자, 이거에 대한 상을 수상받았다. 뭐 이 뜻이네요. 이거는 주제는 뭐 딱히 없어요. 예, 작가로서의 그녀. 네? 예.